간마늘 장칼국수 라면. 장칼국수 찬조해주신 우리 열혈 청취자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를 장칼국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집에 마늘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은 마늘을 소모하기 위해서 간마늘 장칼국수 라면을 끓입니다. 우선 이 마늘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마늘 까기 완성! 이제 도구를 이용해서 마늘을 갈아 보겠습니다. 짠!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거는 garlic press kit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진 마늘을 사지 않고 집에 있는 마늘을 이렇게 기구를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처음 써봐요. 저는 원래 항상 다진 마늘을 썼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여기에 넣는 방법과 여기에 넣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는 슬라이스인가 봅니다. 여기에 써야겠군요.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하나. 보이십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만 안 되나 봅니다. 하나를 더 넣어보겠습니다. 오호, 보이십니까? 따로 다진 마늘을 살 필요 없이 이렇게 자, 다진 마늘처럼 엄청 곱게 되진 않지만 충분히 요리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을 끓여 보겠습니다. 옆에 후라이팬은 왜 불을 켜냐고요? 같이 먹을 <laughs> 삼겹살을 구워 보겠습니다. 삼겹살. 저번에 제가 만두 5개만 구웠다고 <laughs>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실망했다는 분 지인이 있었어요. 물론 제가 라면만 하나만 먹진 않겠죠. 그래서 오늘은 삼겹살을 이 느낌이 메인이 삼겹살이고 라면이 서브인 느낌이지만 엄연히 오늘의 메인은 장칼국수 라면입니다. 물이 바글바글 끓는 것 같으니 5분을 재고 면을 넣어보겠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얼큰한 숙성장은 다 끓고 나서 넣습니다. 지난번에 MSG 맛 가득한 라면 끓이는 방법과 같이 불을 끄고 만약에 장칼국수가 아니라 그냥 칼국수를 먹고 싶으면 얼큰한 숙성장만 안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왜 후라이팬에서 불이 붙었어? 당황했습니다. 아이씨 뭐야? 너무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당황했지만 앞으로는 침착하게. 용기! 다행입니다. 제가 이제 십밥 방선생 시작한 지 얼마 만에 벌써 불을 낼 뻔했습니다. 불 조심하십시오. 비주얼 죽이죠? 네. 우리의 소중한 삼겹살을 시간도 아주 적절하네요. 짜잔. 자, 5분이 됐기 때문에 얼큰한 숙성장을 넣기 전에, 어우 시끄러. 아까 우리 갈았던 간마늘을 먼저 넣을 거예요. 간마늘 먼저 투하 하고 얼큰한 숙성장을, 저는 이게 고추장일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장 느낌일 줄 알았더니 가루네요, 가루. 자, shake it, shake it 섞어 보겠습니다.
오, 제가 강원도에서 어디죠? 강원도 강릉이었나? 먹었던 장칼국수가 생각이 납니다. 금천칼국수였나? 거기 진짜 맛있었는데. 비주얼, 와, 마늘 냄새 대박. 보이십니까 비주얼? 잘 안 보이죠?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마늘을 넣은 이유는 오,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꼭 먹어보세요. 마늘을 넣어서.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